고민하다 어려워서 별게 다
자, 문제 제시문이자 뭐 조건이죠. 여기서는 뭐 제시문에서 특별한 수학적 원리를 제공하고 있는 건 아니고, 이론을 제공하고 있는 건 아니고, 문제에 필요한 제시와 조건을 갖다 이제 직접 준 거야. 그래서 정육면체의 한 꼭지점에 생지가 있다. 이 생지는 한 꼭지점에서 1회마다, 이 비슷한 문제가 이제 성대 문제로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어. 성균관대, 성대란다. 서강대 문제로. 이 생지는 한 꼭지점에서 1회마다 변을 따라 다른 꼭지점으로 한 칸씩 이동한다. 자, 꼭지점에서 다른 꼭지점으로 이동할 때 방향을 선택할 확률은 모두 같다. 뭐 한 꼭지점에서 다른 꼭지점으로 이동하는 선택 확률이 모두 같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얼마씩이라는 얘기야?
3분의 1.
그치. 한 꼭지점에서 이동 방향이 이제 세 방향이니까 모든 꼭지점에서 3분의 1씩이라는 얘기지. 자, 다음 질문에 답하여라. 자, 논제 1번. 자, 최초의 원점에서 출발해서 2015회 이동한 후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확률을 구하여라. 자, 2015. 문제 출제가 몇 년도에 나왔겠어, 이거?
2015년.
2015년에 나와서 그런 거야.
음,
자, 어떻게 접근 방향을 잡아봐야 될까?
패턴?
그치. 여기서 패턴을 제대로 잡으면은 이 문제는 굉장히 쉬워져. 1번 문제니까 좀 쉬울 거라고 예상은 해도 좋아.
3의 배수.
3의 배수, 3의 배수가 무슨 관계가 있지? 이 문제를 해석하는데?
그러니까 세 번 해야 돌아올 수 있어요.
세 번 해야
3의 배수. 에 한 번씩. 그러니까 뭐야 이게.
3의 배수가 돼야 돌아올 수 있다. 그래서 한 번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4의 배수나?
0.
이거 좀 이상해요.
잠깐.
0.
6에 이것도 6인데.
답 0.
0?
0.
왜?
저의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그렇게 쓸래?
절대 돌아올 수 없다. 0.
아니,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고. 그냥 생지가 싫은 거야?
이제 끝났다.
아, 짝수여야 돌아오니까?
이러니까 이거 결과는 맞거든? 결과는 맞는데 근거 부족이라서 거의 0점 처리되거나 한 1점 정도 줄 겁니다. 100점 만점에.
답이 0이에요?
짝수여야 돌아올 수 있어요.
왜?
왔다 갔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게
비슷한 얘기인데 조금 더 논리적으로 생각해줘요.
어, 예를 들어 그러니까 뭐 가로로 가는 거를 가로 가는 거 플러스 1, 세로 가는 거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은 위로 올라가는 거 플러스 1, 내려오는 거 마이너스 1 하면은 이렇게 결국 한 세트가 모여야 요 0,0은 0,0이 돼야 되는데 한 세트가 모여야 이게 0 되니까.
그치. 그래서 뭐 좌표 평면상에다 그런 표현을 해줘도 좋고. 실제로 이제 그런 규칙을 판단하는 문제들이야. 대부분의 이런 게임 문제들이. 경로의 문제에서.
결국은 지금 5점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얘기는 오른쪽이나 그 옆에 수평 방향으로 이동했다고 하더라도 수평 방향으로 벗어난 만큼 다시 되돌아야만 되지. 그치? 지금 얘기한 것처럼 수평 방향으로 이동을 플러스 마이너스로 보고 플러스로 보고 그치? 수평 방향의 시계 방향으로 움직인 걸 뭐 플러스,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인 걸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보고, 위아래로 움직인 것에 대해서 위로 움직인 것을 플러스, 아래쪽으로 움직인 것을 마이너스로 이렇게 해서 2차원 좌표 평면상에서 결국 움직인 걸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원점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동한 만큼 다시 되돌아와야 되지. 응? 그래서 항상 짝수의 값을 가져야 된다. 근데 2015라고 하는 것은 2로 나눠 떨어질 수 없으니까 원점으로 절대 돌아올 수 없는 상황이 되어지게 되지. 계산보다는 그러한 논리적인 접근법 문제 분석에 있어서 조건 분석, 패턴 분석에 있어서 그런 논리적인 접근법들이 우선하는 그런 문제들이 상당히 이제 뭐 기본 문제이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런 접근법도 있어. 이걸 뭐 그렇다고 해서 항상 그런 직관적인 게 바로 얻어낼 수 있는 경우들이 아닌 경우들도 있으니까 최초의 이제 점으로부터 한두 번 정도 진행해 보는 거야. 요거는 우리가 수열의 일반항 구하듯이 점화식이나. 그래서 처음 5점에서 1회 진행해서 보면 A나 C나 D, 여러분들 그림에서 A나 C나 D 세 곳 중에 하나, 이웃하는 세 곳 중에 하나로 이동해 있겠지. 그치? 그리고 2회를 진행하게 되면은 다시 이 세 점에 이웃하는 점들, A, C, D에 이동하는 점들. 그래서 O, E, G, B로 이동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한두 번 정도 변화를 본 다음에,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두 번 진행하니까는 5점이 포함될 수 있지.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지. 첫 번째 이동에서 생기지 못하고. 그리고 이러한 경로들에 대해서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 이동이 이제 쌍으로 존재함. 이게 핵심이죠. 그치? 그런 경험적인 요소를 통해서 쌍으로 존재함. 그리고 이런 특히 이런 이제 곡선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몇 개의 점 사이를 이동한다고 할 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것은 항상 그 원점으로 돌아올 때와 이제 쌍을 이루는 조합들이 항상 존재해야 된다. 경로의 조합들이 항상 존재해야 된다. 이게 아주 중요한 이제 뭐 기본적인 분석 요령이기도 해. 자, 뭐 몇 회 더 진행해 보면 뭐 하고 일반화 시키는 거는 좀 너무 일반화가 성급한 거고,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의 좌표 평면상에서 공간에서의 이동을 통해, 공간에서 다면체의 이동을 통해 가지고 이런 정육면체 같은 이동을 통해 가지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문제는 좌표 평면상에서 수평 방향 이동과 수직 방향 이동으로 바꾸어 가지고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를 생각해 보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게 오히려 좀 이 답안보다는 낫겠다. 자, 논제 2번. 자, 원점에서 출발한 생지가 2n회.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이렇게 되면 2n의 이동해서 다시 O점에 돌아올 확률을 pn이라고 할 때, 자, pn 플러스 1과 pn의 관계를 구하여라. 뭐 확률 문제인 것 같지만은 뭐 거의 점화식의 문제지, 그치? 확률 문제인 것 같지만 확률적 점화식을 만드는 문제다. 경우의 수에 관한 문제고. 자, 이런 점화식을 만들 때는 어떻게 접근하라고 그랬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보는 게 아니지. 물론 하나, 둘, 셋, 넷에서 어떤 경험적인 걸 갖다 쌓아서 일반화된 결과를 갖다가 추론한 후에 그걸 뒷받침해서 설명할 수는 있겠지만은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설명해서 일반화시킬 수는 있겠지만 가능하면 이럴 때는 n과 n 플러스 1의 관계를 직접 논하는 게 좋다 그랬어.
음.
예.
자, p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몇 번 이동해서 원점으로 오는 거야?
2n 플러스 2번.
그치? 그럼 원점으로 돌아오는 데 있어 원점에서 최초에 벗어날 때도 있지만 원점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바로 직전에 어딘가에 있어야 되는 조건이 있죠.
네.
원점에서 1 떨어진 점에만 존재해야 돼. 그치? 원점으로부터 1 떨어진 거리에 있다가 얼마만한 확률로 돌아오게 돼요?
3분의 1.
3분의 1만큼의 확률에 의해서 돌아오게 돼. 그치? 그래서 그 전 단계에서 어느 특정 점에 있을 확률들을 이용해 가지고 그 다음 단계와 그 다음 단계에서 원점에 있을 확률, 그것의 상관관계를 논하는 거지. 즉 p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2n 플러스 2번 이동해 가지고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는 경우잖아. 그치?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두 번 이동해 가지고 여기에서 이거하고 이거의 상관관계를 보면 여하튼지 얘는 얼마만큼 떨어진 거리에서 이동해야 돼? n이 한 번 변할 때마다 실제 이동은 두 번 일어나니까.
2 떨어진.
그치? 원점에서 2 떨어져 있거나 혹은 원점 자신이었을 수도 있어. 그 전 단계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포함된단 말이야. 예를 들어 처음에 그 전 단계에 원점에 있었다고 하자. n일 때 2n번 했을 때 원점에 있었다고 하자. 두 번 이동해가지고 자기 자신으로 올 수 있지.
예.
네.
그럴 확률이 얼마야?
3분의 1.
3분의 1의 제곱이지. 원점에서 3분의 1만큼 옆으로 이동했다가 3분의 1의 확률로 다시 돌아온다. 그치?
네.
3분의 1의 제곱인데 그런 경로가 주변에 몇 개가 있어? 또 3개가 있지? 그래서 3분의 1의 제곱 곱하기 3. 그런 식들을 다 써야 돼, 식은.
네.
그래서 3분의 1의 확률로 pn에 곱하기 3분의 1의 확률로 자기 자신으로 돌아오겠지. 그치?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원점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 자리에서 두 번 이동에 의해서 오는 경우들, 한 번, 두 번 이동해서 원점으로 n 플러스 1번째에서 원점으로 이동하는 경우에는 n번째에서 두 번 떨어진 거리, 그치? 그쵸? 그 대각선 방향이 있는 거겠지? 원점으로부터. 원점부터 평면상의 대각선 점들. 그치?
네.
거기에 놓여 있다가 원점으로 오는 경우가 되겠지. 두 번 이동해서 3분의 1의 제곱, 9분의 1의 확률로. 이제 그런 경우의 수들을 요건 좀 나누어서 다뤄야 돼. 이걸 한 번에 풀려고 봤더니 이제 그 전 단계 n에서 n 플러스 1로 오는 경우뿐만 아니라 원점에 있다가 원점으로 오는 경우뿐만 아니라 원점이 아닌 곳에 있다가 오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치? 경우들을 조금 나누어서 아무래도 그거는 다루는 상황이 좀 달라질 테니까는 그래서 그것들을 나누어 가지고 경우의 수의 종류에 따라서 나눠서 점화식을 따로 작성한 후에 나중에 그 확률들을 합해주면 되겠지. 그 점화식에다가. 그치?
네.
그래서 점화식의 구성연습 여사건의 확률 적용. 자, 여기에 이제 또 힌트가 되는 게 뭐냐면 여사건이야. 돌아오지 못하는 사건에 대한 여사건이 뭐가 되어지게 돼?
제 기회가
원점으로, 그치? 원점에 가는 사건이 되게 되지.
네.
그치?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하려고 했던 시도했던 것들이 너무 여러 가지의 경우수들이 많이 나열된다. 그럴 때는 오히려 경우의 수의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눠진다면 거꾸로 생각해서 그런 경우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치? 더 구하기가 쉬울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1로부터 이런 다양한 경우의 수들을 제외시켜버리게 되면 오히려 원래의 사건에 대한 확률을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는 아이디어도 생길 수 있어. 그런 두 가지 방식을 생각해 봐. 알았지?
에,
자, 논제 1의 과정에서 여하튼 짝수번 이동해야 제대로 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으니까 그 2n에, 즉 n일 때 pn에 대한 2n회 이동해서 G의 위치로 실제로 가능한 점들을 생각해 보자. 그러면 이 n회 이동 후에 G의 2n회에서의 위치는 O나 E나 G나 B, 원점으로부터 몇 칸 떨어진 곳?
칸.
두 칸 떨어진 곳에 존재해야겠지. 그치? 자, 그래서 그치? 그래서 O나 E나 G나 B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자, 그리고 이 각각으로부터 그 다음번에 두 번 움직여가지고 이제 제자리에 돌아올 확률들을 생각해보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첫 번째에서 가능한 점들에 대해서 확률 PN과 1-PN인 경우로 나누어서 정리해두자. 사건과 여사건의 경우로.
그래서 1에서 찾은 각각의 위치에서 2회 더 이동해서 5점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경로들을 이제 따져보면 되겠죠. 그치? 자, 그런 것들을 이제 다 고려해서 하나씩 이제 따져가 보게 되면, 자, O에 있는 G가, 원점에 있던 G가 2의 이동으로 원점으로 돌아오는 경우들은 어떤 경우들이 있다? O에서 A로 갔다 O로 오는 경우와 O에서 C, 그치? A나 C나 D를 통해서 다시 오는 거지, 바로 이웃하는.
네.
그치? 이런 세 가지 경우들이 있다. 자, 그래서 근데 이 경우는 어떤 경우에도 마찬가지야?
27.
C와 D에서 원점으로 가는 경우.
맞네.
그러니까 n번째에서 CD에 있다가 n 플러스 1번째 O로 가는 경우지. 그치? 이런 경우도 두 번 이동해가지고 여기에 속하는 것들이잖아. 여하튼지 n단계, 2회 n번 움직이는 후에 두 번 움직여서 어디로 가는 것들?
원.
원점으로 가는 것들. 그쵸? 지금 요거는 어디에서 어디로 간 거야? O에서 O로 간 거지?
네.
근데 얘는 C와 D에서도 두 번 이동해야 일로 갈 수 있지? 그러니까 요거 확률 계산하는 거랑 얘는 어때? 똑같죠? 아니나. C, D에서 마찬가지? 뭐가 좀 이상한데?
A에서 되지 않아?
C에 D 5
C, D가 아닌데?
아, 뒤에 게 먼저 들어간 거 아니에요? 5A 5를 계산한 다음에
O, A, O.
1 계산한 다음에 CD도 마찬가지니까 3 곱하자 이거는데.
와.
그치. 요거 A에 대해서 이제 보여주고 CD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두 가지, 총 세 가지가 존재한다. 이거 괜히 쓸데없이 이거 써놨네. 그 다음에 이제 B에 있던 G, 그치? 그림에서 원점 O에서 B 두 번 떨어진 곳에서 이동에 의해 가지고 돌아오는 경우가 있겠지? 즉 B나 어디? B나 E나 G, 그쵸? B나 E나 G에서 두 번 이동해 가지고 원점으로 오는 경우들이 있겠지? 그치? 그래서 B, A, O, B, C, G. B에서 O로 가는 경우는 두 가지 경로가 있어. 왼쪽으로 돌아가는 경우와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경우. 그치?
네.
뭐 쉽게 얘기해서. 그럼 여기는 이제 3분의 1과 3분의 1 두 가지가 나타나겠죠?
예.
그쵸? 그리고 이 B와 C에서, B에서 나타나는, B에서 가는 이런 경로의 경우의 수들은 또 어디에서 똑같이 나타나?
이지.
E와 G에서 똑같이 나타나겠죠? 이런 상황들이. 그래서 E와 G일 때도 똑같이 나타나게 된다. 자, 그래서 이 각각의 경로에 대해서 이 두 가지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눴을 때, 그래서 O에서 A로 갈 확률이 이제 3분의 1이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O로 돌아올 확률이 이제 3분의 1이니까 우리 앞에서 잠깐 계산하면서 언급했듯이 3분의 1의 제곱에다가 이런 경우의 수들이 총 3번이 존재하죠. 그치? 그래서 3분의 1의 확률이 되어진다. 곱 3을 통해 가지고. 자, 두 번째로 이제 B와 E와 G에서 두 번 이동을 통해서 돌아오는 경우, 각각의 두 가지 경로들이 있기 때문에, 그치? 각각의 두 가지 경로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의 경로들을 생각을 하고 E와 G에 대해서 똑같다. 자, 어차피 두 번 이동, 특정 방향으로 두 번 이동하는 거니까 3분의 1의 제곱은 똑같고, 근데 이런 경우들이 몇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다. 즉 요거 한 가지에 총 얼마의 확률? 9분의 2의 확률이 있는 거지, 그 전 단계에서.
네.
그쵸? 자, 2의 4의 결과를 종합하여서 논제의 확률에 관한 점화식을 이제 구성해보면, 그래서 PN 이미 전 단계에서 원점에 있다 원점으로 가는 거죠. 그치? 이미 전 단계까지 원점에 왔다가 그 두 번 해서도 원점으로 가는 경우는 확률이 얼마야? 9분의 1 곱하기 9분의 1 곱하기 3이었지. 그치? 그래서 총 3분의 1이 곱하여지고 n 플러스 1번째 원점에 있을 확률은, 지금 나머지에서는, 그 나머지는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에서 원점으로 가는 경우지.
네.
그치? PN이 N단계에서, 즉 2n번 이동했었을 때 원점이 아닌 점에서 원점으로 가는 경우. 자, 원점이 아닐 확률은 얼마야?
1 마이너스
그치?
1 마이너스
1-PN이 되겠지. 자, 원점이 아닌 상태에서 원점으로 가는 경우는 어떤 경우밖에 없었어? E에서 O로 가는 경우와 B에서 O로 가는 경우와 G에서 O로 가는 경우가 있었지?
네.
그치? 그리고 각각의 두 가지씩의 총 세 가지가 있었지? 그쵸?
네.
그래서 그걸 이제 감안하게 되면 두 번 이동하니까 어차피 9분의 1의 확률에다가 그 경로가 몇 가지씩 있었어? 두 가지씩 있었지? 매번마다. 그치? 그래서 이제 9분의 2의 확률로 원점으로 가게 되지. 각각의 경우들에 대해서.
거기다 3 안 곱해도 돼요.
여기에 지금 3?
네. 왜?
9분의 2.
근데 왜 9분의 2로 가요?
아, 여기서 아까 전에 예를 들어서 B에서 O로 가는 경우에 B, A, 그 다음에 A에서 D로 각각이 3분의 1씩이니까.
네. 앞에 것 좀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면.
아,
뭐지? 네, 거기.
지금 이 경우지. 어차피 이렇게 이동하는 어떤 하나의 두 번 이동하는 경우의 수가 이제 확률이 9분의 1이니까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어?
네.
B, 아, B, G 확률도
두 번 있지? 두 가지가.
네, 그리고 E하고 G에서 O로 가는 것도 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3분의 1이었는데.
그럼 상관없지.
2에서 G로 갈 때를 갖다가 2에서 G로 갈 때는 여기에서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어요? 이 G도 이거가 똑같긴 하지만
이 G는 두 가지씩 해서 9분의 2가 3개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이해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 그 전 단계를 지금 어떤 걸로 봤어요? 지금 전 단계를 1-pn, 즉 원점에 있지 않은 모든 경우에 대해서 본 거거든.
네. 네.
그치?
네.
그리고 원점에 있지 않은 모든 점에서 원점에 있지 않았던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총 몇 가지가 되나? 둘, 넷, 2n번 이동했었을 때, 짝수번 이동했었을 때, 짝수번 이동했을 때, 짝수번 이동하게 되면 있을 수 있는 위치가 몇 가지야?
알겠다. 이 세 개요. E, B, G.
그치? 총 3개지?
아, 세 개 더했네.
그치? 그래서 이미 여기에, 그러니까 2n번이라고 하는 짝수번을 PN에서 2n번 이동하면 거기에 있을 수 있는 위치가 딱 정해져 있단 말이야. 응? 원점으로부터. 그래서 딱 EBG 세 가지밖에 없어, 어차피.
네네.
그치? EBG 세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각각의 세 가지에서 따로 구별할 필요는 있다, 없다, 여기서는? 없다. 그게 전체니까, 2n번 이동했었을 때.
네.
그래서 그대로, 요거 구성하는 게 그렇게 좀 까다로워. 그래서 그런 논리적인 부분들을 지금 우리가 식을 봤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이 식에 맞춰서 지금 생각한 거지만 사실 문제를 처음에 딱 보고 거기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할 수 있는지도 좀 문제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는 일단은 앞에서 봤듯이 짝수번 이동하거나 홀수번 이동했을 때 이동할 수 있는 점이, 이동해서 존재할 수 있는 점이 딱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한정된 점 안에서 이동할 확률들에 대한 것들을 계산해야 되는 약간의 뭐 조건 확률 좀 비슷한 그런 상황들을 갖다가 이 식 속에다 이제 고려를 해야 돼. 그런 부분들이 혹시 있지 않은지, 그런 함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놓치기 쉬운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은지를 꼭 살펴봐야지. 그치?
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미 PN, 2n번 이동했을 때 존재할 수 있는 자리 자체가 E하고 B하고 G 세 가지밖에 없고 그 세 가지 모두에서 9분의 2의 확률로 돌아오기 때문에 전체 확률이 9분의 2가 된 거지.
네.
됐지?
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 PN에서 오는 경우는 뭐에서부터 바로 가는 경우들이니까 그냥 9분의 1만 바로 한 가지만 곱해주면 되고. 그치?
네.
자, 그 다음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를 풀긴 했는데, 일단은 뭐 1번 문제에 대해서는 문제의 조건에 대한 그냥 논리적인 어떤 규칙성을 찾아내는데 기본적인 초점을 맞추는 거고, 문제 2번에 관여해서는 이제 확률 경우의 수 문제에서 또 가장 많이 나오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으로서 확률에 대한 점화식, 경우의 수에 대한 점화식을 구성하는 방법. 이건 사실 수열에 더 가깝죠. 그치? 다만 이제 확률적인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그 전제의 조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문제의 상황에서 잘 우리가 뽑아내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도 자주 출제돼. 뭐, 요 형태의 문제는, 이런 정도의 문제는 뭐 아주 상위권 학교의 문제들보다는 뭐, 한양대 에리카나, 아주대, 인하대, 뭐 동국대, 이런 정도에서 이제 학교들에서 조금 잘 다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유형의 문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난이도 면에서도 그렇고요.
네.
성균관대. 남자애들. 남자애들.